자, 뭐 CBT 받겠지만 그래도 OBT 처음이니까 컷신 스킵하지 않고 계속 하겠습니다.
듣고
느끼고 생각하세요.
끼고 생각하세요.
우리 하이델린 사마. 아, 근데 무슨 테스트 시작을 새벽 6시 하고 그러니 참. 얘도 팩이 돋는다 진짜. 아이덴티티 모바일. 전 액토즈 이름 바꿨죠? 아이덴티티 모바일. 보통 한
듣고 느끼고 생각하세요.
오후 한 대여섯 시 정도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주말이다. 그러니까 오늘 공휴일이죠? 임시 공휴일 같은 대체 휴일이죠. 15일에 8월 15일 광복절이 대체휴일이라 그러면 보통 한 낮 12시 정도는 할까 생각을 했는데 새벽 6시에 하는 팩이, 와, 대단해요. 이 GM분들이랑 관리자분들, 아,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이거 하느라 대단해요. 매번 느끼는 거지만 흑마의 artifact AF라고 하죠. 흑마 만렙 되면 받을 수 있는 전용 장비는 참, 참 이상하게 생겼어요. 별로 안 이뻐. 아니요. 자, 지금 패드로 연결해서 하고 있습니다. 패드로. 솔직히 패드는 처음 해봐요. 글로벌 버전 할 때도 패드로는 안 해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네요. 키보드로 하니까 제가 키보드가 기계식 키보드라 너무 소리가 시끄럽더라고. 그래서 일단 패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드, 주술사는 패드로 하기 쉬운 직업 중 하나라고 하니까 얘네 그거잖아. 솜누스 양 뒤 호주머니에서 나오고 나서 아말자족이 나타났다. 아말자족. 이제 이프리트를 섬긴 애들이죠. 금방에 바로 날아가네. 아, 격투가를 했어야 되는 건데. 격투가는 다음 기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가 메인 스토리상 굉장히 중요한 애들이에요. 저 쌍둥이가. 브레몽드라고 하네. 강해지고 싶어서. 지오크 나리타이. 그렇지. 아니요, 울다얀 많이 가봤죠. 아주 그냥 우리 집 앞마당 마냥 엄청 가봤고.
알데나드 소대륙 남단에 위치한 황야 바날란.
적응 안 돼. 진짜 이 성우 적응 안 된다.
사막도시라 불리는 이곳 울다하는 상인들이 먼 길을 마다 않고 오가는 교역의 도시이기도 하다.
사막의 도시.
두터운 성벽에 둘러싸인 보석처럼 화려한 이 도시에 지금 한 모험가가 찾아오고 있다.
자, 이곳 에오르제아에는 세 개의 도시가 있죠. 울다하, 림사로민사, 그 다음에 그리다니아.
아직 자신의 운명을 모르는 이가.
아이고 아이고, 스킬 눌러버렸어. 자, 뭐 어쩔 수 없죠 뭐.
자, 갑시다. 이거 괜찮아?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이거 참 해초코바가 사람 조마조마하게 만드는구만. 어이쿠 그래 좋아. 지금부터 내가 모험가로서 뭘 해야 할지 내가 가르쳐주지. 자, 모험가 길드 창구로 가랍니다. 우리 모모디 사마를 만나러 가야죠. 모모디님. 모모디. 안녕 모모디. 외모는 저렇게 생겼어도 나이가 꽤 있다라는 거죠. 여기 주인, 응? 이런 모험가 길드의 주인 정도 된다는 거는 모모디 아주머니자. 모모디 아주머니. 제일 7일제가 무슨 광역 암네시아를 건 것처럼 다 기억력이 쇠퇴했어. 자, 이렇게 모험가 등록했습니다. 어디 보자. 야배에 생긴 사채업자야, 사채업자. 인생 상담 사절이고 연애 상담이라면 생각이 오겠대?
자, 이렇게 모험과 공군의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얼른 빠르게 빠르게 레벨업을 해가지고 오늘 던전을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세 가지 시설, 텔레포트, 에테라이트 광장이랑 그 다음에 길드잖아. 그렇지. 국제시장 뭐 별로 갈 일 별로 없는데. 자, 스텔라록스 플레이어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에테라이트 가봅시다. 에테라이트. 음유시인이 정말 좋습니다. 누가 그래요? 누가 최악이라고. 음유시인이 얼마나 게임하기 편한 직업인데요. 에테라이트와 교감했습니다. 키우기가 제일 최악이라니요? 나중에 레이드 가면은 음유시인 없어서 난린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왜 그래. 제 첫 번째 만렙 클래스가 음유시인이었습니다. 키우기 전혀 최악 아닙니다. 솔직히 탱커나 힐러 클래스를 제외한 딜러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대존 습득. 아, 이거 뭔가 키 설정이 이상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 자, 주술사 그래서 동그라미로 돼야 되는데 지금 세모로 계속 못 키우고 있어가지고 언제 한번 세팅을 해봐야겠어요, 이거. 네, 듀얼쇼크 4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일단 그냥 플레이 해보고 중간에 뭐 밥 먹을 때 잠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코코비고야 이름이? 야야케 도사야, 도사. <laughs> 우리 코코부키, 카리스마의 코코부키. 와, 얘 진짜 카리스마죠, 코코부키.
<laughs> 무슨 중2병이야? <laughs> 수많은 시력을 극복하고 그 공포를 뛰어넘어야 돼. 네. 거대말 마멋 깔짝 뒤지를 잡아오랍니다. 일단 세세로가. 아, 패드 플레이가 좀 익숙해져야 되는데. 얘가 세세로가 모모디를 짝사랑하고 있죠? 자식, 귀여운 자식. 짝사랑이 나고 있고. 파판엔 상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조업을 하지 않는 이상 거의 쓸 일은 없더라고요. 저는 거의 상점 안 써서. 아, 나도 사전 신청했는데? 옷 받아야 되는데. 오케이, 자, 다음 메인 시나리오를 주세요. 레벨업하고 오라는 거구나. 자, 저렇게 빨간색으로 퀘스트 마크가 뜬다는 거는 레벨이라든지 아니면 퀘스트를 받을 조건이 아직 안 됐다라는 겁니다. 모모디. 모래늪의 모모디는 울다 조치장에 있는 어떤 인물에게 무언가를 소개하고 싶은 듯하다. 자, 누구에게 소개를 하려는 거야?
확실히 3개인가가 있어요.
퀘스트를 한지도 엄청 있어요. 3개인가 4개인가. 그거 유지를 잘해줘야 돼요. 그래야 딜이 잘 나오지. 안 그러면은 어우, 딜 망이야, 딜망. 아, 장비 착용해야지, 장비. 나도 장비를 착용합시다. 좋았어. 빨간색 교복. 파파샨 이 할아버지가 굉장히 능력 있는 할아버지죠. 알고 보면 전 기사단 단장 수준? 그건 시다바리 치고 하는. 아이, 뭐 프레첼을 갖다 줘야 돼. 나도 배고파 죽겠는데. 갑시다, 또. 갑시다, 갑시다.
메인 퀘스트 위주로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서 사스타샤 침식동. 자, 리리라란 어떤 귀한 집어나가시는데 리리라가 아니죠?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리리라. 됐다. 후드를 쓴 소녀. 갑시다. Cutscene go go.
사사가님, 면목 없습니다. 소녀가 부덕한 탓에 소중한 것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걔 누구냐?
걔 누구냐?
하, 한참 찾았습니다, 리리라님.
산크레드.
혼자서 돌아다니시면 위험하다고 몇 번을 말씀드려야 알아주시겠습니까?
내버려 둬라! 리리라는 혼자 있고 싶도다. 저리 가거라!
뭔가 오글오글거려.
그건 안 됩니다. 요즘 세상이 뒤숭숭하니까요. 게다가 여기는 에테르가 흐트러져 있습니다. 기분 나쁜 느낌이 들어요. 자, 어서 돌아가시죠. 다들 걱정하고 있다고요. 소장님이 얘기한 모험가가 바로 너지? 수고했어. 리리라님은 보다시피 고집쟁이라서 나하고 소장님이 아주 애를 먹고 있다니까. 소장님한테 같이 가자. 리리라님을 찾았다고 말씀드려야지.
잠시만요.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리리라님, 물러서십시오. 이봐, 나 좀 도와줄래? 싸울 수밖에 없겠어.
갑시다. 블랑가 무리를 쓰러뜨려갑니다. 자, 일단 썬더부터 날리고 파이어를 최대한 마나 다 쓸 때까지 날려줍니다.
한 번 더 쓰고 아이스로 전환해서 블리자드 날려주고, 썬더가 이제 사라졌어요. 썬더 리필. 자, 이제 다음 틱에 mana가 꽉 차니까 파이어. 이거 반복해주면 돼. 이거 썬더 리필. 썬더 사라지면 썬더 리필. 뒤에 하급 블랑카들이 오네요. 자, 덩치 큰 애는 우리 산크레드가 다 잡아줄 테니까 우리는 뒤에 작은 애들 먼저 해치우면 됩니다. 얘는 굳이 뭐 틱을 이어줄 필요가 없으니까 큰 놈한테만 썬더를 유지를 해주고, 자, 바꿔서 저승의 냉기로 마나 채워줍니다. 마나. 이거 반복하면 돼요. 썬더 떨어지니까 썬더 리필. 마나 다 찼으니까 fire. 아이스에서 fire, 아니 아이스에서 파이어 넘어갈 때도 이거 속성 전환 해주면 좋긴 한데 난 귀찮아서 그냥 파이어로 넘어가고 있어요. 오, 많다. 힐. 이건 산크레드가 힐 해주니까 뭐 그렇게 신경 안 쓰고 해도 돼요. 야, 힐 좀 빨리빨리 좀 넣어야. 그치? 거의 다 했어요. 얘만 죽이면 아마 저거 안 나올 거예요. mana가 없어, mana가. 끝났네요. 이건 질 수가 없어. 우리 산크레드가 너무 잘해줘서. 적을 해쳤다. 이상한 크리스탈이 바닥에 떨어져 있네요. 뭐든지 바닥에 떨어지면 루팅을 해줘야지. 진정한 모험가라면 루팅은 기본입니다. 먹어라. 돈 되는 건 다 먹어야 돼.
듣고 느끼고 생각하세요.
생각하세요. 자, 마더 하이렐린.
빛의 크리스탈을 가진 자요. 별의 목소리를 듣는 자요. 내 이름은 하이델린. 별의 질서를 유지하던 법칙이 흐트러지고 어둠이 온 세상을 뒤덮으려 합니다. 어둠은 모든 것에 파고들어 생명을 빼앗아가는 존재. 어둠에 굴하지 않는 빛의 의지를 품은 자요. 이 별을 멸망으로부터 구하기 위해 부디 그대의 힘을.
이 세계의 주신 같은 존재죠, 제가.
빛의 크리스탈은 어둠을 물리치는 힘. 세상을 누비며 빛의 크리스탈을 손에 넣으세요.
엄청나게 크죠? 엄청나게 커.
그대의 싸움이, 마법이, 행동이 빛의 크리스탈을 만들어낼지니 그것이 바로 빛의 의지를 품은 그대의 힘.
빛의 전사 그냥 천지 삐까리로 널려있어. 그냥 다 빛의 전사야.
빛의 의지를 품은 자여, 부디 그대의 힘을.
비 오는데 그 기절하고. <laughs>
정신이 좀 들어?
야, 그리고 얘도 참 대단하다. 비 오는데 그걸 그냥 길바닥에 놨어? 비 좀 피하게 해주지.
방금 나타난 마물은 무엇이냐?
이게 보이드에 사는 요마의 일종입니다.
저것이 말로만 듣던 요마인가?
이런 괴물을 부리는 걸 보면 단순한 도적은 아닌 모양인데. 그나저나 너 괜찮아? 에테르의 취약이라도 했나? 싸움이 끝나고 갑자기 쓰러져서 놀랐어.
견 8408님 어서오세요. 아, 놀랐으면 날 좀 비 좀 피하게 한쪽에다 치워두던가.
뭐?
<laughs>
커다란 크리스탈? 대체 무슨 얘기를... 아! 그렇군. 이건 생각지도 못한 수확인데? 아, 혼잣말이야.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아니, 난 한 발 먼저 돌아가서 보고를 해야 하거든. 그럼 모험가님, 리리라님을 모셔다 주시겠습니까?
무엇이? 나를 어린애 취급하지 마라!
어린애잖아 너.
할아범한테는 나 혼자서도 갈 수 있다.
아유, 씩씩하게 걸어갑니다 우리 리리라 사마.
또 저러신다. 정말 떼쟁이 아가씨라니까. 그럼 우리도 슬슬 돌아갈까? 왠지 너하곤 조만간 다시 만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그때까지 잘 있으라고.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 우리 파파샨. 여기 왔네. 여기 우리 리리라님. 그 옆엔 집사. 아저씨한테, 어? 파파샨, 우리 할아버지.
진짜 말 안 듣는 아가씨죠. 엄마 인사할 시간에 얼른 얼른 쫓아가라 임마. 감사하면 돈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돈으로 줘. 많이. 아, 132원 가지고 뭘 얻다, 뭐, 이걸로 무슨 뭐 꼬치라도 사 먹을 수 있겠어? 어? 고작 이거 가지고. 자, 이번에는 호박을 캐오랍니다. 아, 진짜 내가 무슨 뭐, 용사지, 이게 무슨 농부야? 호박 캐오래, 호박.